경기도 버스 노조가 이십육 일 총파업을 예고했는데요. 수차례 조정 회의를 가졌지만 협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버스 노조는 준공영제 즉시 적용과 임금 인상과 근무 조건 개선을 요구하고 있는데 버스 요금을 올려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총파업에 들어가면 노선 버스 구십삼 퍼센트가 멈출 것으로 보입니다. 백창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기도 내 쉰한 개 버스업체 노조의 조합원 구십칠 점 사 퍼센트의 찬성으로 파업을 가결한 건 지난 십삼 일. 오는 이십육 일 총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십여일이 지났지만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버스 노조가 요구하는 것은 준공영제 즉시 적용을 통한 처우 개선입니다. 현재 공공버스 기사들의 임금에 비해 일반 노선 버스 기사가 오십만 원가량 임금을 적게 받고 있으니 이 격차를 줄여달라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노조와 버스회사 측에서 버스요금 인상으로 해결하자는 의견이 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도에서 직접적인 지원을 하지 않을 거면 요금 인상을 하면 다 해결되는 거 아니냐. 이게 이제 그분들 어제 회의에서도 좀 있었던 얘기예요, 사실은.
물가 상승에 비해 요금이 상승하지 못하면서 버스기사들의 처우가 달라지지 못했다는 것이 노조 측의 주장입니다. 버스회사도 요금 인상이 절실하다고 말합니다. 버스 사업자 조합인 경기도 버스운송사업조합은 시내버스 요금 인상이 절실히 필요하다며 현재 요금으로는 경기도가 준공영제를 도입할 때까지 사업을 지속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김동연 도지사가 지난 이월 버스 요금을 동결을 선언한 데다 내년 총선에 영향을 끼칠 수 있어 요금 인상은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버스 파업이 단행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도내 전체 노선 버스의 구십삼 퍼센트가 운행이 중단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Btv뉴스 백창현입니다.
경기도 버스 노조가 이십육 일 총파업에 들어가면 도내 버스 대부분이 멈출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출근길 교통 대란 등 시민들의 큰 불편이 예상됩니다. 이번 버스 노조 파업의 쟁점은 무엇인지 취재기자와 좀 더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백창현 기자. 네, 저희가 앞서 보도에도 전해드렸습니다만 일단 버스 노조가 이십육 일에 총파업을 예고한 상황이고 구십삼 퍼센트의 노선 버스가 멈춘다고 하는데 지금까지 파업 규모 중에 가장 큰 것 아닙니까?
네, 일단 앞서 있었던 버스 파업과 좀 비교를 해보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도내 버스 사천여 대가 파업을 예고했었는데요. 예, 수능 당일 새벽 극적으로 합의가 되면서 무마가 되긴 했었는데 첫 차가 출발하지 못해서 좀 그런 황당한 상황 기억하시는 분들 좀 계실 겁니다. 이번에 노조가 총파업에 들어갈 경우 파업하는 버스는 전체 버스의 구십삼 퍼센트인데요. 일만 대가 넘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일 년에 두 배 수준입니다.
네, 저도 오늘 아침 출근길에 보니까 길거리에 이제 파업을 예고하는 현수막들이 걸려 있는 걸 확인을 했는데 규모도 굉장히 크고요. 근데 버스 노조 입장에서 이 총파업에 나선 이유는 준공영제 요구 아닙니까?
네, 이유가 좀 다양한데요. 크게는 이제 지난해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임기를 시작할 때쯤에 경기도형 준공영제인 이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도입을 예고했다가 미룬 것이 원인입니다.
네.
당초 올해 시월부터 준공영제 도입을 할 예정이었는데요. 지난 칠월에 이 일정을 내년 일월로 미루면서 지사 임기 내에 이 준공영제 완성이 어렵게 됐습니다. 근데 이 준공영제, 그러니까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시행 안에는 버스기사 처우 개선 문제도 있었는데요. 이 경기도가 기존에 운영하는 공공버스의 기사는 같은 회사 다른 노선 기사보다 십이 퍼센트, 액수로는 오십만 원 정도를 더 받고 있습니다. 이 액수를 공공관리제를 시작을 하면서 차차 메꾸겠다고 선언했는데 이 내년으로 미뤄지면서 이 처우 개선도 미뤄진 것에 좀 비난하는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뭐 임금 격차를 겪고 있는 버스 기사의 입장도 있을 것이고요. 뭐 예산이나 여러 가지 절차상의 도의 입장도 있어 보이는데 어, 파업을 가결한 지 지금 한 열흘 가까이 지났는데 아직도 적절한 합의점은 찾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저희가 이제 노 측, 사 측, 도 측 세 곳을 노사정으로 줄여서 부르고 있는데요.
네.
이 노사정 회의가 지난 주말까지도 계속 이어졌습니다만 딱히 더 이야기가 나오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조 측은 공식적으로는 지난해 약속한 준공영제 즉각 시행을 요구하고 있고요. 경기도는 예산 상황상 불, 불가능하다, 양해해달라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근데 이 과정에서 이제 해결책으로 제시된 게 이제 앞선 기사에도 언급된 이 요금 인상입니다. 버스 요금을 인상해서 예산으로 지원하기 어려운 이 월급 인상과 처우 개선을 모두 해결하겠다는 거죠.
네, 결국에는 이제 버스 요금 인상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도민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해결 방안이 이제 나오고 있는 건데, 사실 도민들의 저항도 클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습니까?
이 도민들의 저항도 문제인데 사실 경기도의 입장이 가장 난처할 겁니다.
네.
지난해 김동연 도지사가 버스 요금 이백 원을 인하하겠다고 했지만 결국 여러 가지 제반 사항 때문에 동결로 그 수위를 낮춘 상황에서 버스 요금 인상을 하기는 어려운 거죠. 더군다나 최근 경기도가 내년에 도입할 경기 패스를 요금을 환급해서 높은 교통비를 해결하겠다고 했는데요. 만약 버스 요금을 올린다면 아랫돌을 빼서 윗돌 개는 격이라는 비판을 피하기가 좀 어렵게 됩니다. 준공영제 들어가는 예산을 경기 패스 환급으로 돌렸을 뿐이라는 거죠. 여기에 더해 내년 총선도 있어서 버스 요금 올리기는 좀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네, 뭐 노사 간, 그러니까 노조 사측, 도측 이 삼자 간에 좀 더 긴밀한 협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어, 부디 이제 도민들에게까지 피해가 가지 않게 잘 협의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듣겠습니다.